겁나 빼줄게 만져봐. 겁났다고. 너는? 어 따고 어. 자기 힘들어. 또. 또 잘리는 거지 뭐. 네. 와 장난. 왕뚜껑. 마하스. 너무 맛있어. 왕뚜껑. 이것도 왕뚜껑. 제일 맛있는 홍게. 이거 좀 덕자야 되니까. 스노클야 스노클, 스마일프레. 랍스터. 위에. 어뜨겁 이거랑 사진 찍어야지. 다시 와야겠네. 대게들 질 동안 난는 홍게들 먹 이게 뭐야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 술술술술 <술>, <laughs> <laughs> 입니다. 이요이름이 하나가. 하나같이 러시아 하나같이 아 실제적으로 진짜 맛있고개 제가. 나맛있 새우 요리는 맛있던 장에다 찍어 먹으라고 통깨기얼마가맛는지 원래 이렇게 먹는거야 숟가락으로 먹는거 감사합니다 이네 올크레비야 아어는데 아, 아, 와.. 하하하하 <laughs> 와 진짜 오늘 내 인생 최고의 사치같아 지금 <laughs> 맛 돌려봤나? 길에 삽기면 약간 을수데이번에좋는식 게맛살 와.. 우와 번데 같아 생겼다 <laughs> 자얘 <laughs> 다리살을 이제 다볶겠습니다와 잘한다 와 우와 우와 우 굿모닝. 굿모닝. 여기가 어디죠? 아야지.